자, 광희 준비. 팔 더 돌. 좀 더 강하게. 아까하고 똑같이 되면 안 되지. 자, go. 팔 더 크게 돌려야죠. 팔 더 크게. 광희 나이스. 오른팔도 같이. 자, go. 그렇지. 배가 먼저 나온다. 도규야. 때려내고. 지나가라, 이거. Go. 발가락 당겼다가 밀어야지. 팔 더 크게. 팔 더 크게. 팔꿈치 더 올려봐. Go. 에이, 지나가야지. 오른발 봐. 오른발이 뒤, 왼발이 뒤에 있잖아. 지금 똑같이 가야지. 그렇지. 더 밀어. 더, 더. 아, 지나가야지, 마. 대답을 하고 안 지나갔잖아. 그래서 출, 다시 출발해봐. 출발해봐. 그래서 다시 해봐. 연두색 지나가야 될 거 아니야. 더 떼내고. 팔 더 돌리줘. 더 밀어줘봐. 자, 출발. 자, 출발. 옳지. 아, 광현아, good이다. 오늘 최고다. 더 밀어줘. 도규도 good. 자, go. 더 밀어줘봐. 팔 더 크게 만들어줘야지. 옳지. Go. 더 밀어주고. 옳지. 도규 좋아. 지나가자, 지나가자. 팔 더 크게 해야지, 지원아. 더 떠야 돼. 더 뜨고. 자, 요렇게 팔로만 하죠. 팔꿈치로. 팔꿈치로. 더. 더. 도규 좋아. 더 밀어줘. 밀어줘. 이십 센티미터씩 간다. 오십 센티미터씩 가봐. 더 밀어줘봐. 더 밀어줘. 놔줘라, 놔줘라, 놔줘라. 저, 더, 아니, 강하게 때리라, 강하게. Go. Nice. 아, 오늘 날라다니다, 광희. Go. 더 뜨자, 더 뜨자. 도인아, 더 뜨자. 그렇지. 도기도 좋다. Go. 팔 더 돌려주고. 지원이 팔 더 돌리고. 자, go. 쉬지 말고, 쉬지 말고. 좀 더 강하게 밀어줘야지. 때려내라니까. 밀고 있다, 이거 지금. 때려내라. 지원아, 못 때려낸다. 팔 더 크게. 더 크게. 팔 돌려줘야지, 팔. 더 돌려줘야지. 노란색 다 밟는다, 지금. 노란색 다 밟고 있다. 저 접어줘, 더 접어줘. 앞으로 밀어줘봐. 강하게 밀어봐. 자, 출발. 광희야, 접고 무릎이 올라가야지. 그렇지. 돌리고. 더. 더 접어줘봐. 더 접어줘봐. 옳지. 더 접어줘봐. 더 접어줘. 팔 이용해야지, 팔. 더 접어주고.
출발. 지원아, 다리를 접어, 접어. 오른다리 접어, 오른다리. 끝까지. 자, 고. 다리를 접어줄 줄 알아야 돼. 발목, 발목만 쓰고 있단 말이야. 동재도 마찬가지네. 다리를 접어봐봐. 무릎을 접어. 더 접어. 발 더, 더 크게, 더 크게. 아까하고 다른 게 뭐 있노? 똑같다. 보폭 더 크게 해봐. 보폭을 더 크게 해봐. 더 밀어줘봐. 더 밀어줘봐. 더 접어, 접어, 접어봐봐. 더, 저, 다리 더 접어봐봐, 마. 더. 그렇지. 그래, 밀고 가봐. 거기서 밀고 가봐. 더. 광영이도 더 접어줘야지. 그렇지. 더. 더 접어봐봐. 광영이 더 접어. 더 접어. 팔, 팔 어떻게 되노? 오른팔 뭐하노? 자, 출발. 다리를 접어봐. 동, 동기야, 다리 접어봐. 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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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야, 팔. 자, 출발. 괜찮아, 괜찮아. 좀 더 접어봐봐. 팔 써, 팔 써. 팔 뒤로 돌려봐봐. 뒤로 돌려봐봐, 동재. 끝까지, 끝까지. 다리 접어. 오 센티미터 더 크게 가봐. 오 센티미터 더 크게 가봐. 똑같아. 더 크게 가봐. 더 밀어주고. 자, 출발. 좀 더 강하게 밀어줘 봐봐. 너무 작게 민다. 자, 출발. 자, 출발. 더 밀어주고, 더 밀어주고. 도규야, 발 일자, 일자. 자, 출발. 더 밀어주고, 더 떠봐, 더 떠봐, 더 떠봐. 발 대면 안 돼. 더 떠봐. 팔, 왼팔 돌려주고. 왼팔 돌려줘. 전부 다. 지원이도 왼팔 돌려줘봐. 너무 많이, 조금 더 떠봐, 더 떠봐. 한 번밖에 안 한단 말이야. 더 떠봐, 더 떠봐. 발 대지 말고, 발 대지 말고, 지나가야지, 지나가야. 한 두세 번 더 해봐, 지원이. 자, 바로, 바로 다시. 지원이, 한 세 번 정도 해봐. 항상 지나가, 지나가, 항상. 그렇지. 둘, 손 빼야지, 손 빼야지, 팔 빼야지. 다섯, 하나, 둘, 팔을 앞으로 던져봐봐, 광희가. 던져봐. 부드럽게, 부드럽게, 부드럽게. 몸에 충격 안 가. 손이 뒤로 빠지랬잖아. 뒤로 안 빠질 때. 앞으로도 더 강하게 던져봐. 손이 뒤로 빠지랬잖아, 도규야. 팔이 이마, 그렇지. 그 정도 빠져봐. 앞으로 던져봐. 던져봐. 그렇지. 동재 나왔다. 앞으로 던져봐봐. 접지 말고, 지원이. 앞으로 던져봐봐.
한 번 더, 한 번 더. 이제 팔 뒤로 뺐다가, 팔 뒤로 뺐다가 안 빠지면 리듬이 안 맞아. 더 뺐다가, 더 뺐다가, 하나 더, 하나 더. 됐어. 하나, 둘, 제일 강하게. 셋, 넷, 다섯. 하나, 둘, 셋. 더 크게 해봐봐, 강영아. 다리를 접어보고, 접고, 팔 더 뒤로 더 뺐다가, 더 밀고, 그렇지. 더 밀고, 손이 안 빠지다, 팔이 안 빠진다. 더 빼고, 팔을 이용하면 더, 더 멀리 갈 수 있을 거야. 아마, 도규 나이스. 지원아, 팔을 앞으로 던지봐라. 이렇게 접, 접어버린단 말이야. 앞으로 던지라니까. 던져. 그렇지. 그걸 빨리, 팔 뒤로 빨리 빼고, 빨리 던져주고, 더 빼고, 드라이브, 드라이브. 똑같이 놔야지. 똑같이 따닥따닥 놓으면 안 돼. 손 뒤로 더 빼야지. 더 빼야지. 앞으로 더 던져주고, 더 던져주고, 더 던져주고, 한 번 더. 안 지나갔어. 셋. 빠르게 말고 강하게. 더 밀고, 더 밀고, 더 밀고. 자, 출발. 더 밀어줘, 더 밀어줘봐. 좀 더 떠야 돼, 더 떠야 돼, 더 떠야 돼. 자, 자, 고. 좀 더 밀어야 돼. 무릎이 올라가야지. 팔 더 크게, 팔 더 크게. 무릎 조금 더 올라갔으면 좋겠다. 자, 출발. 무릎 올리고 때리대고 튕겨내야지. 팔 다 펴라. 무릎 돌리고 팔 뒤로 빨리 빼봐. 무릎이 올라가야지. 무릎이. 무릎 더 올라가야지. 무릎 하나도 안 올라간다니까. 아이. 붙이고 강하게 무릎 돌리고 팔 다 펴. 더 확 빼봐. 오른손 확 더 빼. 출발. 무릎이 올라가야지. 왼다, 왼다리. 오른팔, 왼팔 더 빼봐. 더 빼봐. 자, 고. 발이 먼저 나간다. 점프 하나도 안 되잖아. 달려가는 것 같은데. 고. 그렇지. 팔 더 크게. 무릎을 더 올려보자. 무릎. 더. 더. 무릎을 순간적으로 확. Knee kick. Knee kick. Knee kick. 팔 다 펴고. 발이 먼저 나간다. 아, 팔 다 펴자. 고! 더 밀고. 스텝이 빨라야 돼. 더 밀고. 무릎이 올라가야지.
무릎이 올라가자. 몸은 가만히 있어. 돌리고, 돌리고. 스텝이 더 빠르게, 더 빠르게. 같이 따라간다. 스텝이 안 맞잖아. 어. 돌리고, 무릎 돌려봐봐. 돌려봐봐. 옳지, 옳지, 옳지. 자, 속도 붙여야지. 자, 고! 팔 더 써. 무릎이 올라가고, 오른쪽 무릎 돌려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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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! 팔 강하게 써. 더 강하게 써. 좀 더 강하게 써. 못 밀어낸다, 이거. 밀어. 쭉, 쭉, 쭉. 더 밀고. 발 나간다. 밀어주는. 자, 고. 팔 더 크게. 무릎 올려주고. 팔 더 뒤로 더 빼야지. 왼팔 더 빼고. 왼팔이 안. 자, 더. 손 뒤로 더 펴. 오른팔 확 펴. 더 펴. 그렇지. 좀. 팔 다 펴. 더. 옳지, 옳지. 더 무릎이 올라가면 된다. 더. 옳지. 옳지. 스텝은 강하게 밀어봐. 옳지, 옳지. 아이, 조금 더 밀고 있어라. 급하다. 더. 발이 나간다. 뒷다리 더 밀어줘봐. 오른발 더 밀어봐. 더 밀어봐. 더 밀어봐. 자, 준비. 출발. 더. 팔 더 크게. 오른발 더 밀어줘봐. 옳지. 더 밀어줘봐. 왼다리 무릎이 올라가야지. 더. 더. 팔 다 펴야 돼. 더. 무릎이 올라가는 게 발이 먼저 나가버리잖아. 더. 더. 옳지. 무릎이 올라가자. 자, 고. 옳지. 무릎 조금만 더 올리면 되겠다. 팔 더 빼고. 더 빼고. 무릎이 올라가자. 스텝 빠르게. 팔. 두. 팔 더 써. 더 써. 더 써. 복부 완전히 붙여. 팔치기 빠르게. 때려내고 손 더 빼. 더 빼. 더 빼. 더 빼. 그렇지. 괜찮았어. 팔 칠십 미터. 고! 손 뒤로 더 많이 빼봐. 더 빼봐. 더 빼봐. 조금만 더 빼자. 드라이브, 드라이브가 안 되잖아. 팔치기 하고 뒤꿈치 인다 벌써. 고! 하나, 둘, 셋, 넷. 골반 스치고. 때리는 소리 하나도 안 들리는데. 더, 더. 팔 더 빼고, 더 빼고.
Go! 손 더 빼, 더 빼. 때려내봐, 때려내봐. 때려내는 소리 하나도 안 들린다. 더, 더. 골반에 수축고 왼팔 옆으로 가지 말고 go! 오케이, 더 올려줘봐. 무릎이 올라가봐. 많이 좋아졌어. 옆으로만 안 빠지면 된다. 더, 드라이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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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라이브. 아이, 동재 많이 좋아졌어. 더! 팔 더 빨리 빼봐. 좋아, 좋아, 좋아. 그대로, 그대로, 그대로. 그렇지, 좋아. 손을 많이 빼자. 자, 고! 아이, 처음부터 많이 빼지 마. 속도가 내야지 마. 팔도 빼고. 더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. 드라이브하고. 자, 초반에 빠르게. 그렇지, 드라이브, 드라이브, 드라이브. 더 드라이브. 옆으로 간다. 손이 옆으로 간다. 더. 확실히 해야지. 고! 때려내고, 때려내고. 왼손 더 빨리 빼봐. 더 빼봐. 더 빨리 빼봐. 더. 손 뒤로 더 빼. 왼팔. 고! 팔 더 빠르게 해봐. 팔 더 빠르게 해봐. 더. 팔 더 빠르게. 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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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